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코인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폴리곤 전반적으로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그리고 폴리곤을 장기적으로 가져가도 좋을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폴리곤에 대한 이제 의견들이 많이 부정적으로 많이 반영이 되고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이 폴리곤을 좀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은 장기적인 가격으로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폴리곤 가격이 뭐 장기적으로 지금 보면은 저는 이제 좀 2,000원 이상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폴리곤 같은 경우에 지난번에 이제 고점 2,030원까지 2023년도 3월 초에 도달을 하고 쭉 빠지다가 다시 반등이 나오다가 다시 또 빠지고 있는 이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지금 대략적으로 이제 만약에 내가 폴리곤을 진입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분할 매수를 추천을 드리고, 일단 1차는 이제 1,300원, 그리고 2차는 1,150원, 그리고 이제 3차는 이제 954원까지 최대치를 열어놓고 이 1차, 2차, 3차로 나눠서 매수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 일봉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이제 폴리곤이 단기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열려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1,300원에서 매수를 못 하신 분들은 뭐 1,260원에 1차 매수를 하시고, 2차 매수 구간은 이제 대략적으로 일봉 기준의 200일선 1,150원이거든요. 그래서 1,150원대까지 또 빠지면은 2차 매수를 또 진행을 하셔서 1차, 2차 이런 식으로 같이 매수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시가총액이 이제 11조 원이고, 대표적으로 RWA 코인 섹터에 해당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폴리곤의 큰 장점이라고 하신다면 이제 속도, transaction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폴리곤 생태계들도 굉장히 앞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NFT 있죠. 이 NFT 마켓을 가보시면은 이더리움 기반이 있고 폴리곤 기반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더리움 기반보다 폴리곤 기반을 사람들이 더 선호를 하는 게 뭐냐면 수수료가 굉장히 저렴하다. 또 어떻게 보면 또 수수료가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용성까지 폴리곤이 굉장히 암호화폐 시장에 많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폴리곤 관련된 이제 밈코인들도 계속 출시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 폴리곤의 생태계가 앞으로도 지속적인 전망으로 보았을 때는 발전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목표가를 설정해 둔 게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2030원대까지 1차 목표가를 두고 있고, 그 다음에 2510원대까지 목표가를 두면서 좀 장기적인 전망을 가지고 매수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단기적으로 이거 폴리곤 수익 나니까 뭐 매수하세요 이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폴리곤은 지금 이제 전반적으로 이 프로젝트의 방향성이라든지 지금 이제 돈이 이쪽으로 몰린다든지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보이고 있으니까, 폴리곤이라는 코인을 투자를 하실 때 얘는 좀 장기적인 전망으로는 이런 이런 부분이 좋다. 그러니까 나는 내 포트폴리오 일부분에다가 한 뭐 폴리곤을 좀 담아봐야지, 요런 마인드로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뭐 간혹가다 영상 보시고 이제 아 나는 다른 건 모르겠고 여기까지 간다고 하니까 몰빵해가지고 존버해야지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10명 중에 진짜 9명은 존버 못합니다. 존버 못하고 존버 하시다가 중간에 어떡하죠? 저 물렸는데라고 얘기를 하면서 손절 쳐야 될까요? 말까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장투 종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폴리곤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되게 되게 천천히 올라가요. 그리고 언제 쥐도새도 모르게 오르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진짜 그냥 잡아놓고 잊고 있으면 알아서 오르는 그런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봉상으로 보았을 때는 이제 폴리곤이 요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올라갔다가 빠지고 지지받고, 단기적으로 올라갔다가 빠지고 지지받고, 요런 움직임이 계속 틈틈이 나오고 있는데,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나올지, 아니면 추가 하락이 나와서 1150원대에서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 요거는 사실 모릅니다. 좀 더 지켜는 봐야 되긴 하겠지만, 만약에 지금 이 상승 추세를 잘 지지를 받아줬다 한다면은 여기서가 반등 자리가 나올 수 있긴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구간이 바닥인지 모르는 분들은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셔서 이제 매집을 해보시는 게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여러분들께 좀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폴리곤은 장기적으로는 가져가기 괜찮다. RWA 메타에도 속해 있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는 뭐 이제 앞으로 NFT 코인들, 요런 것들이 또 올라갈 때도 폴리곤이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장투로 어떤 코인을 잡아갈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폴리곤을 잡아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저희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숫자 3번 남겨주시면 단톡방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